안녕하세요. 골드문 TV 장천입니다. 이번주에 저번주에 좀 영화계 소식이 많아가지고 제가 저번주에는 업데이트를 못하고 오늘 저번 주 풍성한 영화계 소식 정리해드립니다. 우선은 제가 그 슈퍼소닉이라는 영화를 봤어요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소닉은 원래 게임에서 처음 등장한 캐릭터죠. 이 소닉이 원래 그 캐릭터 원안이 고슴도치예요. 그래서 실제 full name이 소닉 더 헤지혹이라고 불리죠. 여기서 헤지혹이라는 뜻이 고슴도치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이 고슴도치가 번개를 한 번, 두 번, 솔직히 그 살아가면서 사람이나 뭐 동물이나 번개를 진짜처럼 맞기가 쉽지 않은데 한 5번 맞으면은 뭐 이제 전설의 뭐 괴물이 된다 했는데 다행히도 좀 이쁘고 귀여운 캐릭터로 나와준 게 소닉 더 헤지혹입니다. 이 소닉은 이게 그 초음속이란 뜻이죠. 또 소닉이 그 정도로 이제 빠르다는 소리인데, 이게 재밌는 게 이게 그 게임 개발한 그 게임기가 메가드라이브죠. 예, 메가드라이브가 사실 메가드라이브는 그 세가라는 회사에서 나온 게임인데요. 그 세가는 당시에는 그 세가랑 닌텐도라는 게임 회사가 있었어요. 근데 닌텐도라는 회사는 슈퍼마리오로 그 굉장히 승승장구 그 메인 캐릭터가 돼가지고 뭐 그 슈퍼마리오 뭐 시리즈가 계속 나와서 잘 됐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좀 이제 우리 한번 마리오를 잡아보자 해서 이제 나온 게 고슴도치를 이제 캐릭터로 만든 소닉 더 헤지혹입니다. 뭐 이 영화에서 뭐 주연은 뭐 이제 소닉이 뭐 주인공이고요. 뭐 실질적인 사람하고 그 애니메이션, 3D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섞어가지고 만든 건데, 실제 그 사람의 천재 악당 대 뭐 소닉 이런 대결 구도로 영화는 그 가져가는데, 그 천재 악당 역으로는 짐 캐리가 나오죠. 예, 짐 캐리 오랜만에 봐서 너무 반가웠어요. 그 마스크맨 굉장히 유명하죠. 그러면서 이제 소닉은 원래 외계인이에요. 그 외계에서 지구에 떨어졌는데, 왜 떨어졌냐? 내가 지구를 살리려고 좀 떨어졌어. 그러니까 경찰관이 너 외계인인데 내가 체포는 안 하겠다. 너를 도와서 같이 나도 지구를 구하고 싶다 하면서 짐 캐리 역을 맡은, 아니, 짐 캐리가 맡은 천재 악당과 서로 이제 뭐 싸움, 뭐 결투를 벌이는 뭐 내용이죠. 근데 뭐 액션 씬은 뭐 애니메이션이긴 하지만은 굉장합니다. 그 미사일이 날아오는 그 순간에 소닉이 워낙 또 빠르니까 사실 그 정도로 빠르면은 타임 슬립으로 해가지고 뭐 외계 뭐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재밌었을 텐데 그 부분을 놓친 거는 좀 아쉽죠? 예. <laughs> 근데 2에서는 아마 뭐 타임 슬립으로 해가지고 조금 뭐 과거, 현재, 미래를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더 스펙타클하게 나오지 않을까. 예. 그리고 두 번째 영화로는 뭐 할리 할리 할리퀸 할리 할리 할리퀸 아시죠? 뭐 저도 기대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이제 삐삐 아시죠? 말강령의 소녀 삐삐가 성장을 해가지고 정신과 의사로 이제 공부도 열심히 했나봐요, 나중에. 그래서 이제 뭐 그러다가 어느 날 뭐 조커를 만나서 사랑을 하게 되고 또 사랑이 틀어져서 이별 후에 조직을 만들어서 싸운다, 뭐 그런 내용인데 사실 뭐 생각보다 평도 안 좋고 사실 뭐 실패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여러분 중요한 게 뭐 터졌습니다. 우리 봉준호 감독 아카데미상 4개 석권, 그 기생충. 제가 기생충 이 영화를 사실 개봉할 당시에 봤었거든요. 근데 저는 사실 뭐 그렇게 썩 와닿지는 않았어요. 괴물 이후로 뭐 봉준호 감독이 내리막이 아니냐 하는데 그건 제 오산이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오, 봉준호 감독님 축하합니다.